짧은 구절이니까 거의 외우셔도 될 것 같아요. 따라합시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네, 이 말씀이 우리 권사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음성으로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언젠가 설교 중에 제가 예화를 드렸던 사람이 하나 있는데 1944년에 괌에 일본군 군사로 파견됐다가 1972년까지 전쟁이 끝났는데도 계속해서 이 사람이 전쟁 끝난 줄 모르고 섬에 숨어 살다가 72년도에나 섬 주민에게 발각되어서 28년간 괌 정글에서 살았던 일본군 군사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되었는데요. 요코이 쇼이치라는 사람입니다. 이 요코이 쇼이치라는 사람은 괌도의 타로로호라는 작은 하천에서 생존을 위해서 새우를 잡고 있다가 현지의 젊은 청년에게 그만 들키고 말았습니다. 그 형제가 그를 발견한 사람이 엽총을 겨누면서 누구냐? 움직이지 마라! 이렇게 총을 대면서 소리를 지르니까 요코이 씨는 땅바닥에 몸을 쪼그려 얼굴을 파묻고 절을 하듯이 완전히 얼어붙어 갖고 손을 머리 위로 이렇게 올려 잡으면서 이렇게 애원했답니다. 도와주십시오. 나는 처자가 있는 몸입니다. 그가 군인으로서 전쟁이 끝난지도 모르고 그렇게 28년간을 정글에서 혼자 버티면서도 정작 자신의 목숨이 위험한 때가 되니까 완전히 그냥 생쥐처럼 쪼그라든 사람이 되고 만 거죠. 요코이 씨는 그때의 심경을 이렇게 나중에 이야기했답니다. 그때 나는 발이 땅바닥에 얼어붙어서 한 걸음도 움직일 수 없었다. 일본인으로서의 자부심이나 군인으로서의 긍지를 모두 잊어버린 채 그저 나는 겁에 질린 한 인간이었을 뿐이다. 굉장히 인간적인 솔직한 고백을 한 것이죠. 이 요코이 쇼이치랑 비슷한 사람인데 조금은 대조적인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 오노다 히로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도 똑같이 1944년도에 요코이 쇼이치는 괌에 파견을 됐고요. 이 사람은 필리핀에 파견이 됩니다. 이 사람이요, 제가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알았냐면 지난 목요일 날 이 양반이 돌아가셨습니다. 올해 91세, 마지막 황군이라는 칭호를 받으면서 2014년 1월 16일에 91세의 나이로 사망했다는 기사가 많이 나왔는데요. 주변 사람들이 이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이러저런 평가를 보고 제가 이 사람의 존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게 됐습니다. 이 오노다 히로라는 사람은요, 육군 나가노 학교에서 고정 간첩 훈련을 받은 장교입니다. 그는 1944년 똑같이 요코이 쇼이치랑 똑같은 기간에 필리핀의 루방섬으로 파송이 됩니다.
74년에 이 사람 발견이 됐는데요. 74년 3월에 발견될 때까지 30년 동안이나 필리핀의 정글에서 혼자 생존하면서 역시 작전을 수행합니다. 이 사람은 많은 사람들이 가리켜서 환영, 환상, 환각이죠. 환영의 대동아 전쟁 수행자다, 이런 칭호를 내립니다. 그의 죽음을 놓고 많은 사람들이 미치광이다, 전쟁광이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목사로서 오늘 특별히 권사님들의 취임을 앞두면서 오노다 히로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슴에 뭔가 좀 다른 생각을 품게 되었습니다. 오노다 히로가 다시 일본으로 돌아왔을 때 사람들이 물었답니다. 당신은 인생의 귀중한 30년을 정글에서 혼자 보냈는데 그 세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때 이 사람이 대답합니다. 젊은 시절 나의 심신을 조국을 위해 바쳤기 때문에 절대로 저는 후회가 없습니다. 장교다운 말이죠. 30년 동안 당신의 마음에 간직되어 있던 건 무엇입니까? 이 사람이 대답했답니다. 오직 조국이 나에게 주신 임무의 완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서운 사람이죠. 이 사람이 산에서 발각됐는데 사람들에게 발견됐음에도 불구하고 산에서 안 내려왔습니다. 이 사람의 마지막 말은 뭐냐면은 나를 그곳에 보낸 직속 상관이 오라고 그럴 때까지 난 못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직속 상관이 명령을 내리기 전에는 나는 본국에 귀환할 수 없다, 이렇게 버팁니다. 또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하산하기 위해서, 당신이 하산하기 위해서 직속 상관의 명령이 그토록 필요했었습니까? 전쟁 다 끝나고 직속 상관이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명령을 기다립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 사람이 또 대답합니다. 물론입니다. 명령에 따르는 것은 군기의 기본입니다. 명령이 없는 한 어떠한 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야, 정말 군인 정신 이 정도면은 어마어마한 사람입니다. 1944년 겨울에 필리핀 마닐라 근처에 있는 작은 섬 루뱅이라는 섬에 파견된 그는요, 훈련이 거의 안 된 250명의 사병들을 이끄는 지휘관으로 파견됩니다. 그들은 미군의 공격을 지연시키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비행장 활주로를 파괴해서 미군의 공격을 지연시키고 유격전을 벌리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사단장이었던 요코야마 시즈오는 오노다 그 인솔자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항복은 물론 옥쇄도 절대 허락하지 않는다. 몇 년이 걸리더라도 버텨라. 병사가 한 명이 남더라도 야자수 열매를 먹으면서라도 버텨라. 다시 말하지만 항복은 물론 옥쇄도 허락하지 않는다. 이듬해 봄에 미군이 루손섬에 상륙합니다. 화력에 밀려서 주력군은 모두가 죽습니다. 207명이 전사하고 43명이 산속으로 대피합니다.
오노다 소위는 시마다 오장 그리고 고즈카 일병과 함께 주저없이 산속으로 들어가서 계속 유격전을 펼칩니다. 미군이 살포한 삐라를 읽었습니다. 아, 일본이 항복했다는 삐라였어요. 이 삐라를 읽고 나머지 40명이 투항해서 일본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오노다는 미군의 전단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부하 2명과 함께 유격전을 계속 수행합니다. 종전이 된 다음 해 1946년 봄에 오노다 일행을 거기도 아직 살아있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투항했던 옛 전우들이, 병사들이 필리핀 섬 전체를 돌아다니면서 외쳤습니다. 오노다, 오노다, 전쟁은 끝났다. 어서 고향으로 돌아가자. 오노다는 그들이 외치고 다니는 소리를 여러 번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그 두 부하에게 확신에 찬 어조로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역시 간사한 미국 놈들이다. 우리를 잡으려고 내 부하까지 동원하는 놈들의 말을 믿지 말아라. 얼마 후에 오노다 일행은 원주민 부락을 습격하여 불을 불질릅니다. 그들은 나름대로 3명이 계속해서 유격전을 벌이고 있던 것이죠. 필리핀 정부의 연락을 받은 일본 정부는 오노다의 형제들, 친형제들을 루뱅섬에 파견했습니다. 형제들은 오노다가 숨어있을 법한 산속에 마이크를 대고 외쳤답니다. 오노다, 형, 빨리 와. 전쟁은 끝났어. 엄마가 기다리고 있는 집으로 빨리 가자. 오노다는 먼 발치에서 형제들이 애타게 절규하는 모습을 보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는 끝내 대답하지도 않았고 움직이지도 않았습니다. 형제들은 그가 보는다고 생각하고 그 앞에 가족들의 사진과 부모가 쓴 편지를 놓고 발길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노다는 그것을 보며 또 얘기했답니다. 간사한 미국 놈들, 이제 가족까지 동원하는구나. 오노다 일행은 유격전을 전개한답시고 마을에 나타나 섬의 원주민을 살해했습니다. 필리핀 군대가 토벌대를 그 섬에 또 보냈습니다. 종전 9년차 1954년 시마다 오장이 토벌대에 사살됩니다. 이제 2명밖에 안 남았어요. 종전 20년째 되는 해 1965년 고즈카 일병도 사망합니다. 홀로 남게 된 오노다, 개의치 않고 단신으로 유격전을 계속 수행합니다. 그는 야자수 열매를 따던 원주민 소년을 살해합니다. 일본 시민단체에서는 해마다 루뱅섬으로 사람을 보내서 오노다를 찾았지만 오노다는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일본인들은 필리핀 주재 일본 대사관 이름으로 그 섬에다가 우편함을 설치했습니다. 여기에 고국에서 온 편지와 우편물들을 신문을 두고 갑니다. 얼마 후 오노다는 원주민 부락에 나타나서 라디오를 훔쳐갑니다. 일본에서의 여론의 관심이 높아져서 오노다 구출본부까지 설치됩니다. 그들은 궁여지책으로 오노다의 고등학교 동창생들까지 데려가서 그 섬에서 추억의 교가를 학교 교가를 부르면서 제발 좀 돌아오라고. 그래서 그들 중에는 교가를 울면서 울먹이면서 부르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보도는 전해집니다. 드디어 종전 30년째 되는 해 1974년 겨울에 마침내 오노다는 스즈키 노리오라는 일본인 청년에게 발견됩니다. 이 청년은 침착한 언행으로 오노다를 안심시킨 다음에 모든 사정을 다 설명했습니다. 전쟁은 끝났고 그동안에 세상은 너무 많이 변했다는 걸 침착하게 얘기합니다. 오노다는 그때서야 일본이 항복했구나, 내가 의 조국이 졌구나 라는 사실을 시인합니다. 그런데도 의외로 그 오노다가 스즈키 청년에게 의외의 말을 그때 합니다. 나 오노다 소위는 직속 상관이 와서 항복하라는 명령을 내리기까지는 근무지를 이탈할 수 없다는 겁니다. 직속 상관 중에 하나였던 다니구치 요시미가 수소문이 됩니다. 이 다니구치라는 사람은 이미 전쟁이 끝난 지가 30년이 됐는데 뭔 얘기냐 이게. 그래서 옛 부하를 살린다는 그런 생각 하나로 그는 필리핀으로 날아갑니다. 필리핀으로 갈 때 그 상관은 골프백을 휴대하고, 아예 가서 야 이제 그만해, 이제 내려와 인마. 그런 다음에 골프나 치러 가자, 이런 마음으로 그 섬에 갔답니다. 그런데 그는요, 오노다를 만난 후에 클라크 리조트에 가서 골프나 즐겨야 될 시간을 다 뺏기고 맙니다. 왜? 30년 동안 자신이 작전을 수행했던 투항 명령서를 그가 작성해서 내면서요, 그동안의 자신의 임무 보고를 무려 5일에 걸쳐서 받았어야만 했다는 겁니다. 다음날 오노다는 필리핀 마르코스 대통령에게 투항 의식을 치른 후에 본국으로 귀환합니다. 마르코스는 오노다를 사면해 주었습니다. 투항 명령서를 정식 전달받던 그 세레모니 중에 일본 전역에 그것이 TV로 방영이 됐답니다. 전혀 흐트러짐이 없는 노병의 거수경례, 조금도 녹슬지 않은 그의 총과 검을 테레비를 통해서 일본 국민들이 다 보았답니다. 깡마른 체구에 눈에 광채가 살아있는 장교의 눈동자를 보면서 많은 일본인들이 감동을 받았답니다. 얄미운 일본이지만 저는 이 조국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 임무 취소가 내리기 전까지, 그 명령이 취소됐다라는 소식을 듣기 전까지는 근무지를 이탈하지 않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괌에 파견됐던 요코이 쇼이치는요, 그가 발견됐을 때 그의 대검, 총, 이게 다 녹이 슬어갖고 더 이상 총을 발사할 수 없는 총이었답니다. 근데 오노다의 총은요, 그가 30년이 지나서 발견될 때까지도 총이 쏠 수 있을 정도로 간수가 돼 있었고, 그의 대검은 매일 닦고 갈아서 날이 선 채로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일본 TV에서는 이 두 사람이 똑같은 운명을 겪었기 때문에 요코이 쇼이치하고 오노다 소위를 같은 자리에서 TV 토론을 한번 하려고 했던 시도가 있었답니다. 오노다 소위가 그 토론을 거부했답니다. 요코이 쇼이치는 총도 녹슬어 있던 사람이었고, 그가 투항했을 때 일본군답지 않게 비굴하게 투항했기 때문이에요. 그런 놈하고는 같은 TV에 나가서 토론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 그의 인터뷰 거절의 이유였었습니다. 일본 사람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만 제가 왜 이 일본 얄미운 나라의 군인 이야기를 이 권사 취임 때 여러분에게 장황하게 늘어놓습니까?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은 깨달음이 있었겠지만 그 군인 정신, 정말 가슴에 어떻게 보면 적이지만 훌륭하다. 저도 그 노병을 혹시라도 만날 수 있었다면 얄밉지만 아마 기꺼이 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박수를 그에게 쳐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는 지난 목요일 날 죽었는데요. 일본 전 국민들이 많이 슬퍼하고 마지막 황군으로서의 명예를 지킨 그 장교의 죽음을 전 국민들이 애도해 주었다는 소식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교회 권사님들을 세우는 권사 취임 예배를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교회는 왜 이분들에게 권사의 직책을 주는 것입니까? 직책을 준다라는 얘기는 임무가 있으니까 직책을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권사의 이름을 받는 게 아니라 임무를 받는 것입니다. 그거를 꼭 마음속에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명을 받는 것이죠. 여러분의 임무는 무엇입니까? 오늘 디모데후서 2장 3절 말씀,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임무입니다. 나와 함께 고난 받자. 이게 명령입니다. 사도 바울은 영적인 동역자이자 자신의 영으로 나온 자식 같은 디모데에게 사랑의 마음을 담아 권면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야, 네가 좋은 병사가 되길 나는 원한다. 하나님 나라의 귀한 병사로 네가 살길 원한다. 그렇다면 나와 함께 고난을 받자. 오늘날 교회 직분자들에게서 볼 수 있는 가장 안 좋은 모습이 뭘까요? 그것은 주님이 주신 직분을 그저 소비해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에서의 탕자는 낭비할 탕입니다. 뭐를 낭비합니까? 이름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가장 명예를 낭비하는 것이야말로 모든 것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권사의 직임을 낭비하는 거, 그 권사의 직임이 그냥 소비되고 마는 거, 받아버리면 끝나는 권사의 직임은 받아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오히려 불명예스럽습니다. 여러분, 직분이 녹슬어 있진 않습니까? 오노다 소위는 그가 잡힐 때까지 그의 총이 녹슬지 않았다. 그의 칼이 하나도 녹슬지 않게 30년간을 그 칼을 매일매일 닦으면서 자신의 군인으로서의 소명을 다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의 권사의 직임, 그 권사의 명예심, 권사의 자긍심을 매일 갈고 닦으면서 그 자존감을 지켜나갈 수 있겠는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직책이 녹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녹슬지 않는 비결은 단 하나예요. 계속 사용하는 것입니다. 매일 사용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자주 손으로 만지며 그것을 벼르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 1장 29절 말씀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왜 주었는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그 정도는 다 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많은 교인들이 예수를 믿는 건 좋아합니다. 하지만 고난받는 건 싫어합니다. 직책을 받는 거 좋아합니다. 하지만 그 직책에 걸맞는 십자가를 지기는 싫어합니다. 고난도 받기 위해서 주님이 은혜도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군사와 같이 강한 성도가 될 때 충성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충성은 누가 할 수 있습니까? 강해야 할 수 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겠습니까? 내 몸이 건강하지 않으면 나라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적을 이기기 위해 군인은 존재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군인들은 강해야 합니다. 강한 놈은 어디서 나옵니까? 훈련을 통해 나옵니다. 훈련받지 않은데 강한 군사가 될 수는 없습니다. 군인과 민간인의 차이는 어디 있을까요? 훈련을 받고 있느냐 안 받고 있느냐의 차이입니다. 군인은 끊임없이 훈련을 받지만 민간인들은 1년에 한 번 해봐야 예비군 훈련 가갖고 귀찮은데 말이죠. 총 질질 끌고 다니면서 그러고서 예비군 훈련 받고 오는 겁니다. 민간인과 군인이 싸웠다. 그거는 눈으로 보듯 뻔한 일입니다. 결과는 보나마나이죠. 강하지 않은 군인은 자신의 목숨을 적에게 바치는 행위입니다.
강한 군인이 되기 위해서는 끝없이 훈련하길 바랍니다. 30년간을 산에서 자신의 칼과 총을 닦고 있었던 그 일본군 장교의 마음, 그 군인 정신을 우리가 조금은 배워야 하지 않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훈련은 뭘까요? 교회 내에서 행해지는 각종 모임, 교육, 예배, 섬김, 이 모든 것이 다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드는 훈련 코스입니다. 교회 밖에서의 가족과의 만남, 셀 모임, 신우회, 직장에서 만나는 모든 기독교인들의 모임, 이 모든 것이 다 신앙 훈련의 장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훈련을 잘 견뎌내시고 감당하시길 주의로 축원합니다. 군인들은 누구나 다 통과하는 한 가지 곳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병교육대입니다. 신병훈련소. 이 훈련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장교도 될 수 없고 사병도 될 수 없습니다. 이 훈련에서 중간에 낙오한 사람은 자대에 배치가 안 됩니다. 통과한 사람만이 자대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일반 군인도 신병훈련소를 거쳐 군인의 길로 들어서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또 새로 세워지는 우리 권사님들이 정말 그리스도의 참된 군사로 주님의 소명을 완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훈련을 받아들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당신 예수를 믿는 것만 아니라 일주일에 한두 번 예배 참석하는 것에 권사의 소명을 다했다고 만족하지 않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여러분보다 멋서 앞선 권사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 중에는 여러분들이 본받고 싶을 권사님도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이 비난을 할 수 있는 권사님들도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존경받는 권사님들은 본받으시길 바라고 존경받지 못할 권사님들의 모습은 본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선배의 모습을 기준으로 삼지 마시고 하나님에게 받은 소명을 기준으로 삼으십시오. 내가 잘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뒤편에는 좋은 군사가 되는 세 가지 비결이 나옵니다. 짧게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사적인 일에 연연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권사로서 교회의 공인이 되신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 바로 뒷구절 4절 말씀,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사적인 일에 연연하지 않는 것입니다. 개인의 사정에 의해서 권사의 직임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은 권사의 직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미 교회의 공인으로서의 공적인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법대로 경기해야 됩니다. 교회의 규율과 규칙을 지키라는 얘기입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한다. 2장 5절 말씀이에요. 셋째는 수고의 땀을 흘려야 됩니다. 2장 6절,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세 가지가 훌륭한 군사의 조건입니다. 사적인 일에 연연하지 않는다. 둘째는 법대로 교회의 규율을 지킨다. 세 번째, 수고의 땀을 흘린다. 이 세 가지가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는 삶의 기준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기존의 임원들, 새로 세워지는 우리 권사님들이 이러한 좋은 군사로 고난을 함께 받으며 주님의 나라를 일으켜 나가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